예, 요즘 사람들 몸이 점점 음, 뚱뚱해지죠. 어, 보기도 그렇지만은 이 건강에 어, 안 좋다 하는 것은 뭐 사람들이 다 알고 노력은 합니다만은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, 굉장히 어, 소수입니다. 어, 여성들은 보면은 여름이 가까워지면은 부쩍 많이 시도를 했다가 가을 되면 또 그 기운이 좀 식었다가 막 이런 경향을 보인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이 어, 비만은 체중은 먹는 것과 관계됩니다. 이 먹는 것은 평생 먹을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이 평생 할 수 있는 방법이어야 성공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사람은 배가 좀 어느 정도 차야 만족하지 않습니까? 그 배를 고프게 해놔놓고 참아라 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죠. 단기간에는 가능하겠지만은, 어, 이 평생 할 수 있는 방법은 어, 아닙니다. 그리고, 어, 체중을 좀 줄인다 하는 것은 건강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인데, 건강을 상하게 하면서 체중을 줄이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겠죠. 자, 이 조건은, 어, 평생 할 수 있어야 되고, 또, 어, 몸을 상하게 하면은 안 되는 이런 조건을, 어, 구-, 이, 충족시키면서 체중을 줄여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하는 것은, 어, 칼로리 섭취량은 많지 않고, 어, 배는 좀 불릴 수 있는, 좀 만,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. 어, 그런 음식이 바로 식물성 식품이어야 됩니다. 동물성 식품은 그 반대입니다. 적은 양으로, 어, 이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식물성 식품인데 그것도 가공하면은 안 됩니다. 식물성 식품으로서 자연 상태에 가까운 식품을 먹으면은, 어, 칼로리 섭취량은 많지 않으면서 배는 좀 부르고, 또 거기에 맛을 들이면 평생 지속, 어, 가능합니다. 어, 사람은 배가 불러야 이 만족하는데, 그 식물성 자연 상태의 것은, 어, 배는 꽤 부르면서 칼로리 섭취량은 많지 않아서 배불리 먹고, 어, 군살이 안 생기는 평생 지속 가능한, 그러면서도, 어, 몸에 있는 병을 낫게 해주는 그런 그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. 이 다이어트 쉽지 않습니다. 그러나 방법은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알면은 매우 쉽고 편안하고 평생 지속 가능합니다. 그게 바로, 어, 현미, 채소, 과일 이 세 가지입니다. 그런데 체중을 좀 빨리 줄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채소, 과일은 충분히 드시고, 어, 이 곡식을, 현미를 적게 아니면은, 어, 전혀 안 드시면 됩니다. 현미를 전혀 안 먹는 것은, 어, 체중이 원하는 만큼 빠질 때까지만 그렇게 하고, 체중이 다 빠진 후에는 어, 현미를 드시면 됩니다. 혹시 곡식을 안 먹으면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는 생각을 염려를 할 수는 있지만은, 어, 현미를 안 먹어도 군살이 어, 있다면은 현미를 안 먹어도 채소 과일만 먹으면 아무 문제가 어, 안 생깁니다. 염려는 그렇게 되지만 실제로 해보면 아무 문제가 생기질 않습니다.